예, 오늘은 구원받지 못한 가룟유다, 예수님의 12제자 가룟유다까지 보겠습니다. 이탈리아에 보게 되면 한 화가가 시슬리 성당에 벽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벽화를 그리게 되었는데 어린 시절을 먼저 그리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길을 지나가다가 너무나 선하고 착한 아이가 보여가지고 그 아이의 얼굴을 모델로 삼아가지고 예수님의 어린 소년의 12살 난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의 생애를 계속 그리다 보니까 시간이 좀 delay가 돼서 이제 압박도 오게 되고 있었는데 가장 고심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 가룟 유다의 얼굴을 도대체 어떻게 그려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이 화가가 술집을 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술주정하고 있는 한 사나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나이의 얼굴이 참 특이하고 또 그의 얼굴이 왠지 모르게 이 가룟 유다의 얼굴로 그리면 참 좋겠다, 이런 얼굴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 가룟 유다 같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에게 모델을 대어달라고 했더니 그 사람이 갑자기 이 화가 앞에서 펑펑 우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몇 년 전에 그 어린아이의 얼굴을 그렸던 그 얼굴이 바로 이 술집에서 술주정하고 있었던 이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선생님, 저를 기억 못하시나요? 사실 어린 시절 선생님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그렸던 모델이 바로 저였다고 하면서 눈물을 펑펑 흘렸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의 교훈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될 사람이 예수님의 배반자도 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예수님 곁에 가장 가까이 머물러 적어도 2년 반 동안 살았던 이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었을까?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가룟 유다는 그의 이름이 이 가롯인 유다라고 말합니다. 이 가룟 유다는 이 가롯이라는 것이 지명 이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12제자들 중에 유일하게 이 가룟 유다만이 지역이 틀립니다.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은 그 지역이 북이스라엘 쪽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대부분 뽑았다고 한다면 이 가룟 유다는, 유다라는 이름은 어디죠? 남유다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유다는 남쪽 출신입니다. 즉 이제 예루살렘과 가까운 곳에 살았던 이 유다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가룟 유다는 유다 출신으로서 남쪽 지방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유다라는 이름은 여러분 매우 좋은 이름이죠. 그 유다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찬양받으실 분이시다, 이런 이름의 뜻인데 이 가룟 유다가 정말 그 이름값을 했냐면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는 불행하게도 찬양의 대명사가 아니라 저주의 대명사로서 그의 이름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때문에요, 예수님 당시 이후에 이 가룟 유다 때문에 그때부터 유다라는 이름을 유대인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전에 어떤 산부인과를 보았는데 산부인과 이름이 김정일이었습니다. 김정일 산부인과. 예. 또 김정은 산부인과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예, 동명이인인데 왠지 그러한 곳에 가게 되면 안 가고 싶은 그러한 <laughs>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아까도 뭐 또 어떻게 영상을 보게 됐는데 BBC에서 나온 영상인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국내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오해를 받고 또 그 이름 때문에 얼마나 피해를 보았는지 거기에 대한 인터뷰를 한 내용을 보았는데, 그런데도 꿋꿋하게 개명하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그 영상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유다라는 이름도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가 꺼리는 이름 중에 하나가 이제 가룟 유다라는 그러한 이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룟 유다의 삶이 어쩌다가 이렇게 불행한 인생이 되었는가, 저주받은 인생이 되었는가, 몇 가지가 그의 인생 가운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가룟 유다는 먼저 주님께 신뢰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가룟 유다가 배반자인데 신뢰받았는가? 처음부터 가룟 유다가 배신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그 제자들의 돈궤를 맡았던 사람이 가룟 유다였습니다. 여러분, 이 돈궤를 맡았다는 것은 그만큼 신뢰받는 사람에게 우리가 이 돈궤를 맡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룟 유다는 처음에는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랐던 신뢰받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신뢰성에 있어서 가룟 유다는 의심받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의심받지 않았던 제자가 바로 가룟 유다였죠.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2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3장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 순간에 시선이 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가룟 유다에게 시선이 가야 되는데 아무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이 가룟 유다는 용이 주도한 인물로서요, 자기의 본색을 드러나지 않는, 그렇게 하면서 또 의심받지도 않았던 이런 용이 주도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한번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가룟 유다의 특징은 물질적인 욕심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앞절에 있는 말씀 12장 요한복음 12장 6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12장 6절입니다. 시작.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배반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신실했는데 무엇 때문에 이 마음이 빼앗겼어요? 물질 때문에.
욕심 때문에 이 가룟 유다가 마음이 빼앗기게 돼서 주님을 배반하게 되는 그런 자리까지 나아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가룟 유다는 요한 사도에 의하게 되면 그는 돈의 욕심 때문에 주님을 배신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궤를 맡고 있으면서요, 그 돈을 훔쳐 썼더라는 사실을 또한 밝히고 있어요. 이는 그가 탐욕스러운 성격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을 배신할 동기도 이 탐욕에서 찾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은 몇 세겔에 팔린지 아십니까? 성경 퀴즈. <laughs> 은 몇 세겔일까요? 예, 몇 세겔이요? 예, 30세겔. 아우, 우리 성도님들 성경적인 지식이 해박하십니다. 은 30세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일까요? <laughs> 우리나라 돈으로 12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말씀에 노예를 사고 팔 때 은 30세겔로 팔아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뭘로 본 거예요? 노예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로 본다는 것은 돈으로 봤다는 거예요. 돈으로. 물질로 봤다는 거예요. 은 30세겔, 우리나라 돈으로 120만 원에 예수님을 팔아 넘겨버린 거예요. 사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물질적인 부분에 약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물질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게 되고 결국 이 가룟 유다와 같이 예수님도 팔아넘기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주의 깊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이런 가룟 유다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다는 것이죠. 그의 마음이 탐욕이 있었고 자기를 팔려 하는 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계속해서 경고하셨어요. 옥합을 깨뜨린 그 향유를 깨뜨린 여인에게 가룟 유다가 뭐라고 이렇게 12장에서 나무라니까 주님은 가만히 내버려 둬라. 이 사람이 나의 장래를 준비한다면서 가룟 유다에게 계속해서 간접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후의 만찬 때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간접적으로 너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떡을 지금 나와 함께 잡은 자가 지금 나를 팔 것이다. 이거는 뭐냐면 예수님이 경고를 하는 거예요. 너 지금이라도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의 마음이 이 사탄에게 넘어가게 돼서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1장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다시피 12제자를 다시금 이렇게 세워가게 될 때, 맛디아를 뽑게 될 때 이 가룟 유다가 어떻게 되었다고 그랬죠? 시편의 말씀과 같이 이 가룟 유다는 하나님을 배신할 것에 대해서 성경에 이미 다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저는 많이 궁금했던 게 뭐냐면 예수님은 왜 가룟 유다가 배신할 것을 아셨는데 왜 가룟 유다를 제자들과 함께 두셨는가? 그것을 가만히 보게 되면 이 말씀 또한 시편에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시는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룟 유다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교회 안에서도요 가룟 유다가 충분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가룟 유다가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물질에 빼앗기게 되고 탐욕에 빼앗기게 되면 얼마든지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가룟 유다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목회자들이라든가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물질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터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부동산 매매를 보게 되면요, 제가 충격적인 걸 한번 발견했는데 뭐냐면, 부동산 매매할 때 교회 매매가 나오지 않습니까? 교회 매물 나올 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저녁 예배 때 수위 좀 높이겠습니다. 예, 교회를 매매할 때요, 성도들까지 매매의 대상으로 들어가요. 교회 매매할 때요, 건물하고요, 성도 수까지 해서 심지어 11조 그 건물 11조 규모까지 해가지고 교회를 매매하는 브로커들이 있어요. 브로커 목사님들이 있어요. 교회를 세워가지고 성도들을 어느 정도 세우게 되면 그것을 다른 목사들한테 파는 거예요. 성도 수까지 포함해서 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이 가룟 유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하나의 어떤 자기의 탐욕으로 보고 브로커들이 그런 교회를 건물뿐만 아니라 성도들까지도 돈으로 계산해가지고 마치 예수님을 30세기를 파는 것처럼 그런 물질적인 가치로 팔아넘기는 그러한 브로커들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요, 충분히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요, 이러한 예수님을 배신할 것에 대해서 충분히 마음에 품었음에도 불구하고 용의 주도한 사람이라 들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12계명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계명이 뭔지 아시면 들키지 마라. <laughs> 들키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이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이러한 사람입니다. 용의 주도해가지고 들키지 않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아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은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예수님은 속일 수 없고 반드시 그러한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프다고 하시면 싸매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주님 아셔서 여러분들을 다시금 돌아오게끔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온전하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끊임없이 불렀지만 그의 마음의 욕심 때문에 결국 돌아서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체포작전을 하는 가운데 주동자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47절부터 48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두 중에 하나인 유다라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예, 그가 예수님에게 입을 맞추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기는데 그냥 돈만 받고 위치만 알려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예수님에게 가서 입 맞추면서 이 사람이 예수님이라까지 지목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얼마나 지금 어떻게 보게 되면 영혼이 완전히 사탄에게 넘어가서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의 이 예수님의 입맞춤을 배반의 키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 가룟 유다는 배반했을까요? 그 배반에 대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참 많은 논쟁이 되는 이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이 가룟 유다는 이 돈 때문에, 물질 때문에 결국 이러한 마음 가운데 욕심이 들어서게 돼서 죄를 짓게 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 보게 되면 돈은 일만악의 뿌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돈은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돈은 우리의 삶의 도구인 것은 분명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돈을 우상화시키지는 말라는 거예요. 자꾸만 모으려고 하게 되면 모으려고만 하고 내놓으려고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돈을 내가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이미 여러분은 어떻게 보게 되면 이런 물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돈의 노예가 되어져 있는가, 아니면 돈에서 내가 자유하고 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물질에 대해서 자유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돈을 쓰기도 하고 모으기도 해야 되는데 이 돈이 흐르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이미 돈의 지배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돈 때문에 예수님을 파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파는 것이 우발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충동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주의 깊게 보게 되면 그가 지극히 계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몇 가지 증거되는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26장 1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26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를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제사장들이 가룟 유다에게 먼저 회유를 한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가 먼저 찾아갔어요. 그러면서 내가 예수님을 넘겨줄 테니까 너희가 얼마를 주겠느냐. 의도적인 것이죠. 그 다음에 누가복음 22장 5절에서 6절 말씀 보게 되면 더 섬뜩한 이 가룟 유다의 그 음흉한 계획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예수님을 넘겨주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 넘겨주려고 적극적으로 예수님이 혼자 계실 때를 계속해서 주의 깊게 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게 무섭지 않습니까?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칼을 들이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무리가 없을 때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하는 기회를 음흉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는 이 가룟 유다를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유다는 어느 날 갑자기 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것에 대해서 계획적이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마음을 먹자 이번에는 어떻게 합니까? 사탄이 이 가룟 유다를 도와줍니다. 사탄이요, 이 가룟 유다를 유혹하고 그를 조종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먼저 우리 13장 오늘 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3장 요한복음 13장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넣어준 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사탄이요, 가룟 유다의 그 마음 안에 아예 들어가 버려서요, 결국에는 예수님을 팔아 넘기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건강하지 않고 갖는 사고들, 부정적인 생각들, 여러분 늘 조심하셔야 돼요.
부정적인 생각들이 오게 되면 여러분 빨리 물리치셔야 돼요. 사탄은요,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들이나 욕심 같은 거에 대해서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아요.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이 냄새가 나게 되면 그 냄새 맡아가지고 더 그 생각을 부풀리고, 물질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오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더욱더 부풀리고, 그 물질 때문에 내가 이 물질을 얻기 위해서는 뭐든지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게 되면 심지어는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청부살인까지 있잖아요. 이 물질 때문에 사람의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이러한 잔인한 일들까지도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가룟 유다는 이 생각을 거절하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마귀의 도구의 역할을 하게 되고 예수님이 유다를 향해서 마귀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 비극의 날이 드디어 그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가룟 유다가 이제 드디어 자신의 이런 계획이 잘못됐다는 것을 예수님을 팔고 난 이후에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후회를 하고 그것을 도로 갖다 주었는데 결국 그것이 자기의 죄를 뒤집어 쓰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후회하고요, 회개는 달라요. 지금 가룟 유다는 왜 구원받지 못했을까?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왜? 가룟 유다는요, 회개를 해야 되는데 후회를 했다는 거예요. 주님을 팔아넘긴 것에 대해서 후회한 것으로는 절대로 안 돼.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다시금 돌이키는 거예요. 주님께로 다시금 내 마음을 향하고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다시금 돌이켜야 되는데 후회는 무엇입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 그냥 감상적으로 끝나는 것이 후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살로 끝나고 마는 거예요. 후회하는 인생은요, 결국 자살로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회개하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같이 다시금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금 그에게 생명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이 가룟 유다는요, 후회를 했기 때문에 결국 목매어 죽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1장 18절에 19절 말씀 보게 되면 더욱더 비참하게 가룟 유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 쳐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그는 피밭이라 하는 뜻이라. 여러분, 27장 말씀 보게 되면 가룟 유다가 목매었다고 하고 1장 사도행전 말씀에 보게 되면 그가 창자가 터져서 죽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뭐가 맞겠습니까? 자, 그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가룟 유다가 이 목이 저렇게 목을 메어가지고 죽었는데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저 목을 메었던 나뭇가지가 부러져서 바닥에 돌이 붙어 저거 창자가 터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그림을 가만히 보게 되면 참 인상 깊어요. 저 창자에서 사탄이 뭘 꺼내고 있어요? 저게 뭘까요? 우리의 영혼을 꺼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요, 마귀에게 넘어지게 되고 마귀에게 저렇게 마음이 빼앗기게 되게 되면 저 이 사람의 영혼이 있는 자리를 심장 밑에 있는 콩팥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것이 영혼인데 이 콩팥에서 지금 영혼을 빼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사탄에게 우리의 마음이 뺏기게 되면 결국 우리가 죽을 때 누가 데려가는 거야? 마귀가 데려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우리를 누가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이 가룟 유다가 저렇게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이 단테의 신곡에 보게 되게 되면 이 가룟 유다가 이번에는 지옥에 가게 됐는데 어떤 형벌을 받을까요? 단테의 신곡에 보게 되면 가장 지하의 맨 밑에 있는 사탄의 쇠사슬에 묶여 있는데 그 사탄이 입에 뭘 씹고 있어요? 사람을 씹고 있죠. 저 사람을 씹고 있는데 저게 누구냐면 가룟 유다입니다. 단테의 신곡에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것 때문에 이 지하의 가장 깊은 곳에서 이 가룟 유다를 씹어가면서 저렇게 지옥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가룟 유다는요, 후회하고 회개를 제대로 알았기만 했었다고 한다면 저렇게 비참하게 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게 되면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게 했지만 베드로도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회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회개를 했기 때문에 다시금 돌이키게 돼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죠. 만약에 가룟 유다도 회개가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했었다고 한다면 가룟 유다도 어떻게 보게 되면 초대교회 위대한 인물이 되지 않았을까요? 왜? 하나님은 어떤 죄를 지었던 주 예수께 나오게 되면 구원을 얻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원의 단계에는 우리가 몇 가지가 있는데 구원의 단계 몇 가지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단계는 첫 번째 예정이 있습니다. 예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택하셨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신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소명이 있습니다. 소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와 목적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은 부지런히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구원받은 우리의 특징 중에 하나는 중생이 있다라는 거예요. 중생은 내가 거듭났다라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와 여러분들이 새롭게 변화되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는 과거의 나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이 바로 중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회심이라는 거예요. 이 회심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뭐예요? 구원의 단계에는 총 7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칭의도 있고 양자도 있고 성화도 있는데 이 단계에 반드시 포함되는 것이 뭐냐면 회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회개가 없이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가룟 유다는 이 회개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이제 더 나아가서 유다의 진정한 비극은요 뭐냐면 유다는 한 번도 주님께 개인적인 자기의 마음을 오픈하지 않았어요. 유다는요 늘 은밀하게 자기 주도적으로 용의 주도하게 자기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꾀로서 자신의 삶을 만들어갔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도요 자기의 지혜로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가룟 유다의 비극은 무엇이냐면 주님께 한 번도 자신을 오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가 바로 무엇이냐면 내 마음을 오픈하는 거예요. 내 안에 착한 모습도 있지만 내 안에 죄악된 모습도 주님 앞에 우리가 고하면서 나 자신을 오픈하면서 주님 내가 어떻게 합니까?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을 주님 앞에 우리가 오픈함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는 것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 길을 믿음을 따라서 걸어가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 모습을 숨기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양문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그렇게 하게 될 때 우리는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이 11명의 12제자와 같이 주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제자들이 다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이러한 유다는 얼마든지 우리 주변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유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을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다의 가장 큰 실수는 물질의 마음을 두었다는 거예요. 욕심의 마음을 두었다는 거예요. 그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결국 사망을 낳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 생각 속에 지금 이러한 사탄이 이러한 생각을 넣고 있는 것은 없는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없는지, 염려는 없는지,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무조건 그것을 그냥 숨기지 마시고 오픈하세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오픈하심을 통해서 주님이 그 문제를 깨끗하게 예수의 보혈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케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